안녕하세요, 엔돌스입니다. 갤럭시S10 5G 스마트폰 구매하셨나요? 구매하셨으면 강화유리 부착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부착되어 있는 거는 이 강화유리가 아니야, 임시 방편으로 사용할 수 있는 필름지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뜯어내시고 강화유리 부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S10 5G 스마트폰에 맞는 강화유리인 화이트 돔글라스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이 제품은 상당히 유명해요. 이미 이전에도 많이 리뷰를 해서 소개시켜 드렸는데 제가 1년 넘게 갤럭시 S9 플러스 제품에다가 사용을 해봤고 들뜸 현상이라든지 아니면 뭐 딱히 큰 문제가 없었고 심지어 지하철에 떨어졌을 때도 액정 파손을 막아줬던 제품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신뢰하고 있고 이번에도 갤럭시S10 5G 스마트폰에도 해볼 거예요. 그러면 기본 필름지 뜯었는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뜯어내야 돼, 이건. 구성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열어볼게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틀 받침대가 있고요. UV 램프가 하나 들어져 있고요. UV 램프는 보조 배터리라든지 USB 케이블로 연결해서 옆에다가 준비를 해줍니다. 바로 사용할 수 있게끔. 그리고 안에 있는 구성품을 살펴볼게요. 매뉴얼이 들어져 있습니다. 이 매뉴얼 보는 것보다 영상을 그냥 제 영상을 한 두 번, 세 번 정도 충분히 보시고 하시는 게 실패하지 않습니다. 이물질 방지하는 거, 이렇게 알코올 솜이 들어져 있죠. 닦을 때 이물질, 그리고 흡수 패드, 그 다음 고급 천, 그 다음에 또 알코올 솜, 그 다음에 위쪽에 상단에 고정하는 핀, 스피커 쪽에다가 들어가지 않게끔 하는 거, 그 다음에 위쪽에 상단 거지, 그리고 이렇게 액체 타입으로 되어 있는 강화유리 접착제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 위쪽에 브릿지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강화유리예요. 알코올 솜을 하나 열고요. 위쪽에 이물질을 닦아줄게요. 일단 들어가지고 깔끔히 닦아줍니다. 그리고 흰 거즈로 윗부분을 닦아줍니다. 스피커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을 이걸로 잘 스티커로 붙여가지고 막아줄 거예요. 위쪽에 거의 보일 듯 말 듯하게, 네, 윗부분에 닿을 듯 말 듯하게 그냥 살짝만 그냥 올려주시면 됩니다. 붙었죠, 이렇게. 그리고 다시 살짝 올려둘게요. 올려두고 보니까 그 사이에 먼지가 많이 붙어 버렸어요. 먼지를 제거해 줘야 됩니다. 여기 보면 먼지 제거 스티커가 들어져 있습니다. 이 스티커를 살짝 이렇게 U자형으로 접어 가지고요. 접은 다음에 먼지를 위에 있는 걸 제거해 줍니다. 그 다음에는 위쪽에 있는 틀을 이렇게 고정해서 올려줍니다. 위쪽에 보시면 고정핀이 있습니다. 이 고정핀을 고정해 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브릿지 부분을 살짝 위에 올려줍니다. 브릿지가 올라갈 부분이 있거든요.
액체는 총 2개가 있는데 2개 다 충분히 사용을 해야 되고요. 위쪽에 색깔이 있는 부분을 열어 가지고 돌려서 위에다가 올려둔 다음에 고정시킵니다. 바로 나오지 않아요, 액체가. 이제 액체를 부어줄 텐데요. 두 개 중에 한 개만 사용하시면 되고요. 부족하다 싶으면 한 개 더 사용하셔도 되는데 한 개로 충분합니다. 위쪽을 열어줍니다. 위쪽을 열어주면 액체가 새어 나오기 시작합니다. 액체가 빠져나오기 시작하고요. 한 30초 정도 기다리면 액체는 모두 빠져나옵니다. 충분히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사용하시면 됩니다. 모두 다 나와야 돼요. 액체가 완전히 나온 다음에는 이렇게 분리해 주고요. 위쪽에 뚜껑을 완전히 막아서 새지 않게끔 해줍니다. 위쪽에 상단에 있는 브릿지도 제거해 줍니다. 그럼 액체가 위에 머물러져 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이때 강화유리를 꺼내줍니다. 강화유리를 위쪽에 있는 거 밑에 필름을 제거를 하고요. 강화유리를 위에다 끼워 놓고 살짝 내려줍니다. 그럼 바로 접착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위쪽에 보시면은 여기 액체가 요 위에 머물러져 있고 위쪽에 고정핀이 있기 때문에 바로 내려가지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 액체를 밑으로 이동시켜 줄 텐데 이동시키는 방법은 밑에를 살짝 눌러줍니다. 살짝 살짝. 그럼 싹 하고 붙었죠 지금? 예, 이렇게 붙은 상태에서 위에 있는 핀을 제거해 줍니다. 그럼 천천히 액체가 퍼져 나갑니다. 위와 아래로 전부 다 퍼져 나갈 때까지 기다려 줍니다. 완전히 퍼져 나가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퍼져 나가는 시간은 한 1분 정도 걸리니까 충분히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액체가 모두 다 퍼져 나갔습니다. 그 다음에는 UV 램프를 켜주시고요. UV 램프를 위에다가 15초 경화시켜 줍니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밑에도 하단에도 1, 2, 3, 4, 15. 네, 15초씩 경화를 시켜줬죠. 그 다음에는 좀 더 해도 뭐 상관은 없습니다. 알코올 솜을 준비해 줍니다. 알코올 솜을 떼내고요. 알코올 솜을 떼내고 그 다음 알코올 솜을 미리 이렇게 뜯어서 준비해 줍니다. 그리고 흰색 거즈도 준비해 줍니다. 위쪽 상단 부분은 분리해내고요. 홈 부분을 살짝 틀어가지고 뜯어줍니다. 깔끔하게 됐네요. 혹시나 옆에 삐져나온 게 있어요, 액체들이. 그러면 이렇게 살짝 가볍게 닦아줍니다. 천으로 옆에 물기를 또 닦아줍니다. 네, 깨끗하게 닦아줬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올려놓고요. 이번에는 UV 램프로 1분 동안 경화를 시켜줍니다.
이게 자동으로 1분 정도가 지나면 꺼지게끔 돼 있어요. 다시 경화를 시켜서 하단 부분도 1분 정도 경화를 시켜줍니다. 보세요. 정말 깔끔하게 부착이 됐죠. 우와, 뭐 하나 기포 하나 없어요. 정말 흠잡을 데 없죠. 근데 여기 이렇게 쓰여 있어요. 반드시 지문을 다시 한번 더 등록해 주세요 라고 돼 있어요. 근데 지문 등록하지 말고 그냥 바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눌러놓고 세게 누르라고 되네. 된다. 지문은 반드시 인식률을 높이기 위해서 다시 등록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기포가 있는지 그냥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영상 보면서 확대해서 보니까 기포 하나 없이 깔끔하게 지금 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오, 깔끔해 그냥. 네, 부착하면서 상당히 어렵지 않았고요. 왜 정해진 틀 위에다가 올려놓고 그냥 액체만 붓고 그냥 떨어뜨리면 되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 이 과정을 한번 영상으로 몇 번 반복하면서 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아, 내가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하시는 게 좋고, 매뉴얼을 참고하셔도 좋지만 매뉴얼보다는 영상이 좀 더 확인하기가 편리했습니다. 그리고 부착까지 해봤는데 이번에도 사용하면서 좀 느끼겠지만 일단은 처음 느끼는 인상에서는 정말 기포 하나 없이 깔끔하게 부착된 걸 알 수가 있고요. 갤럭시S10 5G 스마트폰 강화유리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장착하면서 큰 문제가 없이 그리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됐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강화유리 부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엔돌슨이었습니다. 뿅.